네, 안녕하세요. 돌파감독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천이십오 년 새해 들어서 일월 삼일자에 제가 그 스윙편으로 닥공 스팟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동영상을 한번 올린 바 있었죠. 그게 이제 역배열 선취매 기법. 요거 아마 이제 보신 분들 제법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유튜브로 올린 바 있어요. 지금은 이제 내가 막아놨는데, 어, 뭐 볼, 보실 분 대충 다 봐가지고 제가 이제 막아놨어요. 이제 그 단타는 제가 그 기본적인 정형화된 툴은 제가 유튜브에 다 올려놓은 거 <clears throat> 있어서 굳이 뭐 더 올릴 것도 없어요. 이제 올린다면 보충 설명 정도? 뭐 사례를 들어서 보충 설명 정도지 기본적인 툴이라든가 매매 패턴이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할 게 없고, 이제 스윙편으로 첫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와서 스윙편으로 닥공 스팟 포인트 역배열 선취매 기법으로 올린 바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이 뭐냐면 이렇게 역배열에서 그러니까 이십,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 이렇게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신저가를 찍고, 어, 쌍바닥을 이렇게 쌍바닥을 찍으면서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종목, 이런 종목을 찾으면 향후에, 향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이 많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고 나서, 어, 그날 일월 삼일이죠. 일월 삼일자에 이러이러한 종목이 검색이 됐다 해서 한번 나중에 지켜보겠습니다 하고 제가 이제 그 일월 삼일자에 검색된 종목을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일월 삼일자에 그때 닥공 스팟 포인트에 걸렸던 종목들입니다. 이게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래서 이 종목들이 오늘 일월 이십일이죠. 오늘 이십일인데 여기 이십 일 지나는 동안에 어, 어떻게 움직였나, 어느 정도 올라가고, 어, 어떤 패턴을 그, 그 지금 만들었나 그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제가 꼭 종목을 안 주더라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면 얼마든지 잡아낼 수가 있어요. 검색까지 제가 다 가르쳐 드렸지 않습니까? 자, 먼저 하나씩 볼게요. 오씨아이 홀딩스. 이 당시에 일월 삼일입니다. 일월 삼일자에는 제가 이제 이걸 동영상을 올리고 검색된 종목을 마지막에 올렸었죠. 이런 종목이 검색이 됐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요게 이제 스팟입니다. 스팟. 이때 이제 이렇게 쌍바닥이 되는 지점들, 이런 지점이 되면서 이런 지점들을 잘 봐라. 근데 이 당시에 오씨아이 홀딩스 누구도 관심을 가진 사람이 없어요. 설마 이게 올라갈까? 바닥에서? 근데 이만큼 올라갔어요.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했으면 먹고, 이거, 이거 하나가 십오 퍼센트인가 이렇게 올라갔더라고요. 이길날. 고가가 십오 퍼센트. 그죠? 여기 또 하나가 십 퍼센트짜리. 그러니까 바닥에서 신저가를 찍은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쌍바닥 찍고 나오는 종목을, 어, 그냥 눈 감고 찍어, 찍어도 거의 올라가는 경향이 많아요. 제가 그걸 설명드렸죠. 그래서 그 그림을 요렇게 설명을 했죠. 신저가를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쌍바닥을 찍으면서 올라가는 이런 종목을 찾아내라. 그래서 검색식까지 제가 다 오픈했었죠.
하나씩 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이것도 거의 뭐 올라갈 생각이 없는 종목인데 한번 보시면 여기 신저가 한번 찍었죠. 찍고 올라갔다가 눌러줬다가 여기 신호 나왔죠. 요게 시, 요게 스팟 포인트를 알리는 그러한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쌍바닥이죠. 지금 몇 프로 올라갔나 보세요, 여러분들. 그죠? 많이 갔죠. 여기서 샀으면 이거 하나가 십삼 퍼센트, 이거 하나가 십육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예요. <laughs> 여기서 샀으면. 그쵸? 그냥 아무거나 눈 감고. 그렇죠? 이것도 보세요. 디엔에프도 여기에. 그쵸? 여기서 한번 저점을 찍고 올라갔다가 요렇게 스팟 포인트 나오는 거. 쌍바닥. 네오셈. 네오셈도 여기서 해서 여기 결국은 좋죠. 이것도 하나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좋고, 이스페셜티. 이것도 일월 삼일이 언제냐면 여기죠. 일월 삼일 금요일날. 여기 신호가 나왔죠. 이날. 이날 걸린 거예요. 그 지금 이렇게 갔죠. 그쵸? 케이씨텍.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이 당시에 어떤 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냐면, 어, 이거 올라가기 전에 로봇주가 다 이런 현상이 나왔었어요. 로봇주가. 로봇주가, 아니, 맞아요. 로봇주가, 아, 양자 테마가, 가, 양자 테마가 먼저 갔었고, 그 다음에 로봇 테마가, 로봇 테마가 갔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날 일월 삼일 날 검색된 종목들을 딱 보니까 반도체주들이 다 걸려 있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다음 그 올라가는 거는 테마주는 반도체겠구나. 이제 제가 이렇게 언급을 했었죠. 지금 여기 보시면 다 반도체예요. 그죠? 반도체들이, 반도체 관련주, 이차전지나 반도체 관련주들이 다 갔어요. 그쵸? 일월 삼일자 여기서. 이건 솔루션, 뭐 이거 오늘 우리가 매매했던 거죠. 보시면 여기 보이, 이거 보이시죠? 여기 저점 신저가 한번 찍고 올라왔다가 쌍바닥 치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그냥 들고 가면은 이런 거 하나 먹어요. 이거 오늘 거의 되게 많이 갔었죠. 이십팔 점 육팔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꼭 내가 여러분들한테 종가 베팅하라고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제가 주는 이 패턴 공부를 하시고 검색식 돌려서 이런 종목을 찾아서 하시면 그냥 할 수 있어요. 누구나가 다 쉽게. 이건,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그랬죠. 여기는 재료, 항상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재료가 터졌냐 안 터졌냐, 노출이 됐냐 노출이 됐냐 아니냐 이걸로 판단하시면 돼요. 노출이 되면은 뭐 그 상한가를 가거나 전고돌파 급등하실 거 아닙니까? 이때는 눌림목을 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재료가 터지기 이전이면 차트 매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근데 차트 매매도 마구잡이로 하면 안 되고, 이제 가능하면 이렇게 쌍바닥을 주는 종목들, 그 다음에 이때에 수급이 기관 외인이 들어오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하는 게 굉장히 좋고, 또 지수랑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 좋아요. 지수와 동조화 형성되는 종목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종목이 아무리 많이 걸려도 투투툭 찍으면 금방 나와요, 이거는. 그죠? 그날 에스오일도 제가 얘기했었어요, 이날. 이게 올라갈까 했는데 여기서 했으면 여러분들 이게, 이게 몇 프로 갔냐면 굉장히 많이 갔어요. 이게 하나가 칠 퍼센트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큰 거잖아요. 그죠? 여기 신저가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쌍바닥 나오면서 여기. 그렇죠? 굉장히 많이 갔죠. 이렇게 갖고 피에스케 반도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쌍바닥. 전부 다 이날 너무나 모양이 좋은 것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거 전에 일월 삼일 이전에 일월 이일은 제 대부분이 뭐가 갔냐면 로봇주가 또 이렇게 갔거든요. 로봇주가 쌍바닥을 찍으면서 먼저 올라갔어요. 굉장히 많이 갔죠, 로봇주들이. 그렇죠? 그래서 어 이거 내가 막 만들어 놓은 거 있나? 아, 내가 다 삭제했구나. 하여튼 이거 이전에 일월 이일 이전에 아마 로봇주들이 먼저 움직였어요. 양자 테마와 로봇주들이 먼저 움직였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반도체가 움직였고, 그러니까 테마가 이제 순환마가 되는 걸 바닥에서 알 수가 있는 거죠. 하나 머티리얼즈, 이것도 굉장히 많이 갔죠. 요거 이렇게 이때 당시에 제가 아마 하나 마이크론 요거 이제 우리가 종가 베팅 겸 했죠. 이렇게 여기에, 그쵸? 아, 여기 여기서 했구나. 종가 베팅 여기서 저점을 잡으라 그랬죠. 요것도 여기 보시면, 그죠? 신저가 찍고 올라왔다가 쌍바닥 찍으면서 이렇게 딱 나오는 거 보이시죠? 눈에. 이거는 그냥 초보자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냥 굳이 아무것도 몰라더라도 그냥, 그죠? 여기 신저가 바닥 찍고 올라오고 신호가 딱 나올 때 그냥 종배하는 거예요. 일 차. 내려오면 이 차. 여기 손절선 잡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그냥 먹었으면, 놔뒀으면 엄청 크게 먹었죠. 이거 하나가 십오 퍼센트, 이거 하나가 십삼 퍼센트. 그렇죠? 그래서 직장인들이 이 매매하기가 굉장히 좋다. 혹은 직장인뿐만이 아니고 자기가 스윙을 하겠다, 스윙하는데 잘 못하겠다 하면 이것만 해도 돼요. 그냥 이것만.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그냥 신저가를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져 봐야 십 퍼센트도 안 떨어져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 거의 없더라고. 조금 떨어져요. 조금 떨어져. 그리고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 보시면 내가 이렇게 많은 종목에 떨어지는 종목이 없어요. 그죠? 떨어진 종목이 없다니까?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많은 종목이 있었는데 이날 이후로 떨어진 종목이 있는가? 다 올라갔어요. 아무거나. 그게 반도체든 아니든. 그죠? 쌍바닥 찍은 것들은 다 좋은 흐름을 보였다.
그렇죠? 자, 일옥 첨단 소재 이날이거든요. 여기 신, 여기 걸렸죠. 신저가 찍었죠. 그 다음에 쌍바닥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올라간 거. <laughs> 여러분 이거 믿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 삼십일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거든요. 이게 지금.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굳이 여러분들이 이제 급등주, 여러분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못하는 게 왜 못하냐면 시중에 이런 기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기껏 알려주는 게 뭐냐면은 뭐 상한가 치고 눌림목, 전고 돌파하고 눌림목, 이런 매매에 굉장히 단기 매매에 익숙해져 있거든요. 이런 수익 매매는 이런 기법이 있는 조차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런 매매를 안 해봤기 때문에. 근데 역배열에서 이런 매매가, 매매 기법이 굉장히 좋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일 년 중에 이런 기회들이 거의 매일 나와요. 미래나도 많이 갔죠. 이것도 여기서. 그쵸? 이것도 여기서 한번 빵 튀었죠. 여기에 십오 점 십오 퍼센트 올라갔어요. 두산 테스나. 한 보시면 안, 안 올라간 종목이 없죠. 그죠? 여기 일, 이, 삼. 그죠? 그 다음 올라갔죠? 쭉쭉. 아무거나 다 올라갔어요. 보시면. 요거, 요건 안 올라갔죠. 안 올라가더라도 요 조금은 올라갔고 손실도 없어요. 그리고 모양이 좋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죠? 그냥 들고 있으면 완 바닥 다 찍고 삼중 바닥 찍고 이제 수렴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 이런 거 아무거나 봐도 그냥 안, 어, 심리적으로, 어, 뭐라 그럴까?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는 그런 위치예요. 저점이 신저가를 딱 그, 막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법인데 여러분들이 알려줘도 활용을 안 한다. 알려줘도. 그쵸? 아무거나 올라가, 아무거나. 아무래. 이거 화장품 주거든요. 아모레퍼시픽. 이차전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도 여기 찍고 올라갔다가 여기 쌍바닥 찍고 올라가, 이렇게. 그죠? 아무거나 올라갑니다. 아무거나. 음, 이거는 뭐 그 일월 삼일자에 제가 검색식에 걸린 거 제가 이렇게 뽑아놨었죠. 다날 여기서 여기 올라갔고, 그 다음에 미스터블루 안 올라간 거 거의 없어요. 적어도 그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떨어진 게 거의 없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아무거나 봐도. 그쵸? 무조건 올라가잖아요. 팔 퍼센트, 십 퍼센트. 팬 엔터테인먼트. 잡주고 뭐건 간에 다 해당이 됩니다. 이거는.
그쵸? 이런 거. 케이엔솔 한번 보세요. 여기 찍고, 그죠? 나오면서 이 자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쌍바닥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를 거의 찾을 수가 없죠. 그쵸? 그래서 제가 알려주는 거 여러분들이 똑바로 공부하시고 그걸 실전에 이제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던가 하셔야 되는데 안 해. 안 하니까 문제지. 안 하니까. 꼭 자기 나름대로 또 변형을 시켜요. 이상하게. 변형 안 시켜도 됩니다. 제가 이미 충분히 검토를 하고 다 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 이상한 거. 우리 기법에 있는 것만 해도 넘쳐납니다. 넘쳐나. 매매할 게. 그죠? 거의 다 올라갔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저, 요거 이제 우리가 종가 베팅한 거거든요. 엘엔에프. 엘엔에프를 저희가 종가 베팅 게 여기서 종가, 여기 이제 신저가 찍고 여기에서 종가, 요날 종가 베팅 했어요. 요날. 스윙으로. 이제 하나, 둘, 셋, 사 일, 삼, 사 일째 이제 팔 퍼센트 올라갔죠. 그죠? 신저가 바닥 찍고 여기 요날 종가 베팅 했어요. 그래서 이건 들고 있는 거죠. 왜냐면 이제 완전 여기 보시면 안 올라갈 것 같지만 올라가요, 이게. 그쵸? 여기 신저가 완전히 찍었잖아요. 그죠? 다음에 저, 이제 저점은 이제 여기, 고점은 여기고, 거의 여기거든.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이제 바닥 찍고 올라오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수만 좀 받쳐주고 하면은 쭉쭉 십만 원은 쭉쭉 넘어갈 겁니다. 아마. 바닥을 찍어서 일 년 중에 뭐 거의 바닥을 찍었는데 뭐, 한번 보세요. 일 년 중에 거의 바닥이에요, 여기. 이제는 다 떨어졌으면 올라갈 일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오늘자로 또 뽑아놓은 게 있어요. 이제 이게 오늘자예요. 이게 오늘자. 오늘자는 그다지 뭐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건 없는데 한번 볼게요. 나노팀 오늘 많이 갔, 많이 올라갔었죠. 요거 괜찮죠?
뉴스 뉴스.
그냥 재료고 뭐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차트만 보고 한다고 쳐도 여기 뭔가 뉴스가 나왔죠. 상한가가 한 번, 신저가 한 번 빵 쳤죠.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수렴이 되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는 거. 그러니까 이 저점은 안 깬다는 의지가 강하다는, 강하다는 거죠. 육천백십 원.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눌러주면은 분할 매수해서 또 들고 가면 먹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쵸? 그렇게 되고, 이런 것들도 바닥 찍고 다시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이거 일월 이십일이잖아요. 나중에 또, 어, 이월 달에 가서 또 이게 얼마큼 올라갔나 또 내가 한번 볼게요.
자, 이런 것들도 안 올라갈 것 같지만 나중에 보면 다 올라가 있더라고. 안 올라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모양만 좋은 거 찾으면 돼. 항상 이겁니다. 좌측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역 head and shoulder 있죠? Head and shoulder 말고 역 head and shoulder 될 때 이 자리를 찾는 거야. 이 자리를. 여기 머리 찾고 왼쪽 어깨 찾고 오른쪽 어깨. 오른쪽 어깨를 찾는 거예요. 이거 간단하죠? 요거만 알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찾으면 그냥 저점 찍으면 이거는 가만 내비두면 사, 사두면 그냥 올라갑니다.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어, 오늘은 뭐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건 없는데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그 이렇게 저가주보다도 어, 만 원대 이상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하나 찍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건 우리가 한 거 이제 예를 들어서 삼성 에스디아이다 그러면은 기관 외인 수급 있잖아요. 이런 걸 보세요. 이런 거 항상 얘네들 밑에서는 기관 외인 수급이 들어와요. 보시면 여기 연락에 팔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슬슬 양매수가 들어오는 거죠. 요런 거를 하라는 양매수 종목을 하라. 기관 외인 양매수 종목을 하면 여러분들이 수-, 어, 굉장히 승률이 높아요. 바닥에서는 항상 들어옵니다. 보세요. 그죠? 여기서 치-, 뭐 빌빌 하다가 지금 어떻게 돼요? 양매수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그, 어, 주-, 스윙으로 좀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거 그냥 담아두세요. 그냥 담아두면 자기도 모르게 일하다 보고 놀러 갔다 오면 어느새 올라가 있어. 제 경험상 바닥에서 사놓으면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이. 그 다음에 지수를 이제 잘 봐야 되겠죠. 지수도 그렇게 나쁘지 않, 않아요. 지금 여기 이, 이, 이날이, 이날이, 어, 일월 삼일이에요. 일월 삼일. 여러분들이 보시면 일월 삼일. 그래서 이게 그, 자, 일월 삼일 날 똑같이 나왔죠. 신호가. 그래서, 어, 지수와 같은 날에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같이. 그래야 지수가 올라갈 때 같이 그냥 덩달아 올라가는 겁니다. 재료를 모르더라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또 내가 한번 이월 달에 또 지켜보고 있다. 저는 이거 맨날 보고 있어요. 맨날 검색을 해서 어떤 종목이 좋은 게 나오나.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이제 하는데 지금 저희가 끌고 가고 있는 게 이제 엘엔에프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요거는 이제 이미 뭐 수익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냥 놔둬버리는 거고, 또 좋은 종목이 나오면, 또 좋은 종목이 나오면 제가 이제 여기서 또 바닥 종목을 하나씩 또, 또 던져줄게요. 그럼 그냥 놔두면 그냥 수익 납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어, 제가 그 닥공 스팟 포인트에 대해서, 어, 일월 삼일자에 검색했던 종목 한번 검토를 해봤습니다. 그 이전에 거는, 어, 로봇 양자 테마가 이제 이런 현상이 많이 나왔었다는 거, 그 다음에 그 동영상도 이미 충분히 올렸고 여러 사람이 봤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내가 어, 잠궈뒀어요. 잠궈뒀어요. 그래서 볼 수는 없겠지만 지금 제가 설명한 거 이 개념만 갖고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종목을 찾을 수가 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